네, 직진하면은 상이암 가고 이쪽으로 해서 성수산을 갑니다. 어, 이쪽은 임도죠. 리본이 저기 달려 있습니다. 성수산까지는 여기서 일 점 사 킬로미터네요. 음, 갔다 오겠습니다. 상이암 쪽에서 구백 미터 올라왔네요. 성수산까지 구백 미터. 현위치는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. 이쪽으로는 지장재 오백 미터. 상이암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왔고요. 현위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지장재로 해서 성수산 갈 수도 있는데 헬기장 쪽으로 해서 올라가려고 합니다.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.
저쪽이 정상입니다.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 위로 올라가면은 풍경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성수산까지는 삼백 미터 남았습니다. 이쪽으로 가는데 그리고 쉬어갈 만한 의자도 있습니다. 좀 전에도 말한 것처럼 저기 한번 올라갔다 오겠습니다. 저쪽에 희미하게 마이산이 보입니다. 물론 마이산 너머로 부귀산하고 운장산도 보이는데 화면에는 안 잡힙니다. 희미하게 잡힙니다. 저 멀리. 이쪽은 내동산 같이 보여요. 저쪽에 좀 멀리 보이는 데가 임실의 고덕산 같이 보입니다.
이쪽은 오봉산 쪽이죠. 장수의 팔공산도 보입니다. 미세먼지가 좀 있어가지고 멀리까지는 안 보이네요. 내려갔다가 저쪽에 보이나요? 나무 사이로 정상으로 가겠습니다. 헬기장입니다. 정상석이 저쪽에 있네요. 이쪽으로 돌아가야 합니다.
성수산 팔백칠십육 미터. 조망은 없습니다. 나무 사이로 보이는데 저쪽이 팔공산이고 이쪽이 나무 사이, 나무 사이로 보이는 게 저쪽이 선각산 같습니다. 그러면은 이쪽이 천상대미 쪽인데 저쪽으로는 덕태산 같고요. 나무 때문에 안 보입니다. 잠시 쉬었다 가겠습니다. 내려가는 길은 반대 방향 지장재 쪽으로 해갖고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무래도 왔던 방향은 좀 그러니까 생소한 길로 가보겠습니다. 어, 왔던 길은 여기입니다. 저 헬기장 보이죠? 헬기장 쪽에서 올라왔는데 내려가는 길은 반대 방향으로 내려가겠습니다. 이쪽은 돌길이 아니라 흙길입니다. 푹신푹신하게 내려가기가 좀 편하네요. 여기 지장재입니다.
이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편합니다. 성수산에서 삼백 미터 왔는데요. 상이암까지 일 점 육 킬로미터, 왕의 기도터는 오백 미터를 이쪽으로 올라가야 합니다. 이쪽으로 해서 오봉산까지 쭉 가는 경우도 있어요. 그래갖고 아침재, 아침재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상당히 먼 거리입니다. 저는 상이암 쪽으로 내려갑니다. 네, 올라갈 때 이쪽으로 올라가죠. 성산 쪽으로. 지장재 쪽에서 제가 왔습니다. 이쪽 길이 훨씬 편합니다. 저쪽으로 내려가야 합니다. 올라올 때는 이쪽으로 올라왔는데요. 아, 이쪽으로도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저쪽에 리본이 있고 그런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되도록이면 안 가본 길로. 이쪽으로 가면 아마 상이암 쪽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쪽 길은 좀 사람이 덜 다녀갖고 길이 좋지 않습니다. 계단 쪽으로 내려가는 게 편할 것 같습니다. 예전에 등산로였던 것 같아요. 계속해서 내려갑니다. 네, 저쪽에서 내려와서 이쪽으로 왔습니다. 여기가 나옵니다.
네, 저쪽 길은 상이암 올라가는 길입니다. 저는 반대쪽으로 내려가죠. 차를 저 밑에다 놨습니다. 오늘 성수산 등산은 조명도 어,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. 한 군데밖에 볼 데가 없었어요. 네, 상이암도 있고 등산 거리가 얼마 되지 않아서 잠깐 들렸습니다. 임도 타고 올라갈 때는 제가 올라갔던데, 그리고 올라가고 내려올 때 지장암 쪽으로 내려오는 게 편합니다. 그리고 계단으로 내려가셔 갖고 임도 타고 다시 내려오는 게 편합니다. 그냥 직진했다가는 좀 힘듭니다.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